좋아요 및 구독은 만물유래 전설야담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전설야담 바보 머슴과 구두쇠 과부의 겨울밤. 한양에서 가까운 마을에 만돌이라는 노총각이 있었습니다. 얼굴이 무척 못생긴 데다 가진 재산도 없기에 누구 하나 중신을 들지 않았습니다. 더구나 이 집 저 집 떠돌이 머슴꾼이라서 장가는 머나먼 꿈이었고 만돌은 속절없이 흘러가는 세월만 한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장가가고 싶은 욕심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그 무렵 건넌 마을에 인색하기로 소문난 중년 과부가 살았습니다. 과부는 제법 아름다운 외모를 지녔고 재산도 많았지만 돈 씀씀이가 인색하고 인정이 없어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 별로 없었습니다. 품삯도 매우 적게 주었기에 머슴을 살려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만돌은 과부집을 찾아가서 잠만 재워주면 머슴으로 일하겠노라 말했습니다. 거의 공짜로 사람을 부릴 수 있다는 생각에 과부는 만돌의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만돌은 장깨를 부리지 않고 날마다 부지런히 일했습니다. 밥도 주면 먹고 없으면 안 먹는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 인색한 과부는 점차 만돌을 신임하게 됐고 넌지시 장가갈 생각 없냐고 물어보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만돌은 딴청을 피웠습니다.
원. 별 말씀을 다 하시네요.
만돌은 여자에게 관심 없음을 넘어 여자를 모른다는 투로 대답했습니다. 그러고 보니 과부의 눈에 만돌은 여자의 무관심한 남자였습니다. 자신의 외모를 훔쳐보는 일도 없었고 다른 예쁜 여자에게 눈길을 보내는 모습도 본 적이 없었으니까요. 인색한 과부는 만돌의 그런 태도가 더욱 마음에 들어 흡족해했습니다. 겨울이 되자 방마다 장작을 떼어 방안 온도를 덮였습니다. 그렇게 며칠을 보내다가 과부는 만돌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오늘 밤부터 그 방에 불을 떼지 말고 안방에서 함께 자요.
마나님이 무서워. 함께 잘 수 없는뎁쇼.
아무 일 없을 테니 걱정 말아요. 방 하나만 떼면 땔감을 아낄 수 있으니 그렇게 해요.
과부가 거듭 안심하라고 말하자 만돌은 알았다면서 마지못한 듯 받아들였습니다. 그리하여 그날 밤 두 사람은 한방에서 자게 됐는데 만돌은 초저녁부터 코를 골며 잤습니다. 그런 만돌을 보면서 과부는 한밤중에 문득 만돌이 성불구자인지 궁금해졌습니다. 과부는 살며시 만돌의 그곳을 만져보았습니다.
잠에서 깬 만돌은 처음에 가만히 있다가 과부가 자신의 그곳을 주물럭거리며 흥분하는 기색을 보이자 때를 기다렸다는 듯 과부의 손을 덥석 잡았습니다. 과부는 오랜만에 산의 냄새를 맡아 몸이 달궈진 상태였는데 이때 만돌이 자신을 껴안자 그만 마음이 허물어졌습니다. 두 사람은 물에서 고기가 놀듯이 하룻밤에 여러 차례 재미를 맛봤습니다. 이튿날 아침 과부는 옷을 먼저 챙겨 입으면서 누워있는 만돌에게 일하러 나갈 준비하라고 재촉했습니다. 하지만 만돌은 심드렁하게 말했습니다.
오늘부터 일 안 하렵니다. 장가 들었으니 동네 사람 모아놓고 한 잔 마셔야겠습니다.
그 말에 과부는 새파랗게 질렸습니다. 바보인 줄 알았는데 뒤늦게 그게 아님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과부는 만돌에게 뭐든 들어줄 테니 제발 말을 내지 말라고 부탁했습니다. 체면상 머슴과 결혼할 수는 없었으니까요.
그러면 전답을 모두 내놓으시오.
과부는 울며 겨자 먹기로 그렇게 하겠노라 응했으며 만돌은 과부의 전답을 차지한 채 비밀리에 관계를 이어갔다고 합니다. 만돌 입장에서는 꼭 먹고 알 먹고 과부 입장에서는 소탐 대실인 셈입니다.